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토요일 본문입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이 우리의 일상을 이끌기를 기도합니다. 로마 시대에는 이방 신전에서 제물로 바친 고기를 시장에 유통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에서 고기를 사서 먹는 것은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는 꼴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고린도 교회 안에 새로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고기를 먹는 것을 우상 숭배로 봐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를 두고 교회 안에서 견해 차이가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상에 대한 지식을 가진 교인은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아무 꺼리낌 없이 사서 먹었지만 하나님과 우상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초신자 교인은 이를 매우 불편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시대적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필수적입니다. 우리도 날마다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세상에 대한 이해를 날마다 채워갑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라는 두 질문 앞에서 우리는 신앙에 대한 폭넓은 지식과 이해를 차곡차곡 쌓아갑니다. 하지만 이 소중한 지식을 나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만 사용한다면, 혹은 나 자신의 자유만을 위해 사용한다면, 오랜 기간 묵상을 해서 얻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지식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은 이 세상에 무수히 많은 신이 있지만 하나님 한 분만이 참된 신이요 주인이라는 사실을 충분히 배워 알았습니다. 만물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말미암고 만물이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간다는 놀라운 지식을 알았습니다. 음식을 먹는다고 더 잘 사는 것도 아니고 음식을 못 먹는다고 더 못 사는 것도 아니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는 자유로운 일상을 살 수 있었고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는 일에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부족한 성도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곧 우상을 숭배하는 것으로 여겼고 그 행위를 나 자신을 더럽히는 것으로 간주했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비교적 많이 가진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당신도 나처럼 더 많은 지식을 배워 자유롭게 살라고 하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을 답답하고 고지식한 사람으로 여겨야 할까요? 바울은 여러분에게 있는 자유를 행사할 때 그것이 믿음이 약한 성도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풍성한 지식과 비례하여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사랑도 커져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 상처를 주면서까지 내 자유를 누릴 특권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날마다 힘을 얻으시는 성도 여러분, 지식보다 사랑이 먼저라는 사실, 내 자유보다 상대의 마음을 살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더불어 말씀의 지식이 쌓일수록 상대를 배려하는 감수성도 함께 자라야 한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지식은 배려하기 위해 있는 것이고 사랑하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옆 사람을 배려하는 지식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옆 사람을 살필 줄 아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십시오. 지식이 많아질수록 사랑도 커지게 하시고 남보다 아는 것이 조금 더 있다면 그것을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일에 사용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